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하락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 놓고 문, 윤 또 충돌했다고 합니다. 자, 윤 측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완화를 요청했고요. 어, 안정세 찾아가는 집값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문 측에서는 거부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월부터 어, 다주택자, 어, 양도세 중, 중과 배제가, 어, 되는 것은, 어, 불가능하게 됐고요. 어, 오월 십일일부터 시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자, 다주택자 양도세 인하 시기를 당기는 것은 문정부의 반대로 실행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윤 대통령 취임 다음 날인 오월 십일일 시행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까지 일 년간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사라집니다. 이미 발빠른 사람은 매도를 계약하고 잔금일을, 어, 오월 십일일에서 오월 삼십일 사이로 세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삼 주간을 잔금일로 맞추면 종부세, 재산세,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이 세 가지를 모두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정부 다주택자 양도세 끝까지 몽니를 부렸다고 합니다. 거래 절벽이 한 달 더 갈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완화가 오월 십일일부터 일 년간 시행이 됩니다. 매물이 일 년간 나오니 거래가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 년이 지나면 가격은 더 상승하게 될 것이고요. 매물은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부터는 재상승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유는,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입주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시적 이주택자 종부세는 일 주택자 수준으로 낮춘다고 합니다. 세제 특례를 도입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일시적 이주택자도 종부세 완화를 해줍니다. 종부세가 언젠가는 사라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원희룡 지나친 규제 완화로 시장에 잘못된 신호 안 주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집값 한 번에 잡겠다는 생각은 안 하고요. 부동산 속도 조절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새 정부가 폐지 축소 방침을 내세운 계약갱신 청구권제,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신고제 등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는 시장에 부작용을 초래하는 데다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처리돼서 많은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자, 부동산에 있어서 정답은 지나친 규제 완화를 하고 과도한 세금을 줄이고 공급 물량을 크게 늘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원희룡 후보는 점진적인 변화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국토부 장관의 확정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미리 규제 완화, 세금 완화를 강하게 이야기하면 야당의 강한 반대로 국토부 장관에서 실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 국토부 장관이 확정된 것이 아니기에 확정된 이후의 발언이 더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세운지구 서울의 허드슨 야드로 변신한다고 합니다. 뉴욕의, 어, 주거복합 타운이죠. 자, 서울의 사대문 아닌 종로와 을지로가 살아납니다. 강북에는 좋은 소식이고요. 항상 강남까지의 접근성 여부로, 어, 집값이 정해졌는데요. 어, 강북 도심이 개발이 되면 강북 아파트에는 좋은 소식이 될 것입니다. 왕릉뷰 아파트 재발 방지를 위해서 세계유산 영향평가제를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땅이 부족한 한국에서 왕릉뷰를 따지면은 아파트의 공급은 불가능합니다. 왕릉뷰라는 발상 자체가 넌센스인데요. 사실 덕수궁, 창경궁, 경복궁 등 서울의 모든 궁은 고층 빌딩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원희룡 후보자 부동산 정책 좌고우면 말고 정상화를 해야 된다. 자, 원희룡 후보자가 신중한 방향으로 부동산 정책을 끌겠다고 하는데요. 자, 최선의 부동산 정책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다주택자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매매가 늘고 공급이 늘어서 가격이 안정이 됩니다. 다주택자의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를 낮추고 공급을 폭탄급으로 늘려야 집값이 안정이 됩니다. 다주택자를 죄악시하면 공급은 불가능합니다. 무주택자의 눈은 매우 높아서 A급 이외의 분양은 모두 미분양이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분양이 예, 어, 예상이 되면 건설사는 절대로 공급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죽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인수위 취임 즉시 양도세 중과 배제, 문정부 몽니에 응수를 했다고 합니다. 자, 부동산세 놓고 신구 권력이 충돌을 했는데요. 어, 인수위 제안 결국 수용 불발됐고요. 내달 십일일 거래부터 풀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무주택자가 집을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원희룡 재건축발 투기 이익은 착각이다. 잘못된 신호를 안 줄 것이다.
음, 규제 완화 기대에 집값이 들썩이자 투기 악용 우려 사전 차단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자, 투기이익 처음 듣는 말인데요. 자, 투기이익이라 어떤 재화를 사면서 가격이 오르기를 바라는 것이 악일까요? 노력을 하면서 성과가 있기를 기대하는 것이 나쁜 일입니까? 위험과 두려움을 각오하고 내 돈을 넣는 것인데 이익을 바라는 것이 죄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논리라면 주식, 금, 채권, 그림, 골동품을 사는 것도 죄입니다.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고 직장에서 일하는 것도 죄입니다. 이익을 바라기 때문이죠. 상가를 사면 투자이고 아파트를 사면 투자일까요? 주택을 사면 투기이고 토지를 사면 투자일까요? 아파트를 사는 것이 투기라는 생각, 아파트 투기로 이익을 얻으면 안 된다는 집단 최면에서 빠져나오지 않는다면 한국의 집값은 계속 오를 것입니다. 이유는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삼성 출장 대면회의 재개, 기업들이 일상을 찾는다고 합니다. 자, 기업들의 경영활동이 정상화됩니다. 경제가 회복될 것이고요. 소비가 살아날 것입니다. 꽉 막혔던 서울 아파트 거래 팔 개월 만에 반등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현재 거래량은 예년의 십 퍼센트에 불과한 매우 비정상적인 거래량입니다. 거래가 느려야, 어, 집값도 정상화될 것입니다. 아이 키우는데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드는 나라 대한민국. 자, 한국은 아이를 낳아서 십팔 세까지 기르는데 드는 비용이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의 칠 점 칠구 배. 이는 미국, 일본, 독일 등의 두 배 수준이면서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삼억에 달하는데요. 아, 이 기준도 이천십삼 년도의 기준으로 이 통계를 만들었으니까 뭐 어울리지가 않죠. 뭐 구 년 전의 일입니다. 자, 그래서 해법으로 사교육이 필요 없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라는 그런 대안을 내놓았는데요. 자, 선진국의 두 배, 일 인당 삼억 원의 양육비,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사교육비라고 합니다. 사교육에 돈을 아끼지 않는 것은 자녀가 좋은 직장을 얻기 바라기 때문입니다. 자녀에게 좋은 직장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고 틈틈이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 교육을 시키는 것이 더 옳습니다. 사교육비의 일 퍼센트를 투자 교육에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